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지권의 변동 제대로 들어가 봅시다. 자, 지난 시간에 예고했듯이 판구조론의 정립 먼저 오늘 배워볼 거예요. 자, 이 판구조론의 정립은요, 이제 요런 순서대로 배우는데 결론부터 말할게요. 자, 대륙 이동설, 맨틀 대류설, 해양저확장설. 자, 이 세 가지 이론이 순서대로 등장을 하면서 요 이론 세 개가 합쳐져서 판구조론이라는 이론이 완성이 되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번 단원에서는 그 과정을 이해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이제 해저지형 탐사 기술이 발전을 해갖고 또 판구조론 정립에 기여를 하는데요. 그걸 선생님이랑 같이 하나씩 배워봅시다. 자, 선생님이 요 중단원 시작할 때 핵심 개념이랑 학습 목표를 간단하게 제시를 해줄 건데, 이걸 뭐 스트레스 받거나 뭐 그럴 필요 없고요. 그냥 간단하게 핵심 개념은 뭐냐면 여러분이 앞으로 알아야 될 단어 같은 걸로 선생님이 그냥 나열을 해둔 거고요. 학습 목표는 말 그대로 여러분이 배울 내용을 간략하게 그냥 소개하는 거라고 생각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말했듯이 요 세 가지 이론이 판구조론 정립 전에 등장한 이론들이고, 그 다음에 그 과정을 여러분이 이 과정을 설명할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냥 그게 배우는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이 음향측시법이라는 기술이 중간에 발달해서 이게 또 판구조론이 완성되는데 도움이 됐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뭐 탐사기술, 여기서 말하는 탐사기술은 이제 음향측시법이겠죠. 그 탐사기술의 발전이 판구조론 정립에 기여한 그 과정 또 같이 공부를 해봅시다. 자, 그래서 이제 대륙 이동설. 자, 대륙 이동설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대륙이 이동했다는 썰인데요. 대륙이 이동했다는 이론이죠. 자, 이거를 누가 주장했냐면요, 베게너라는 사람이 주장을 했어요. 베게너. 자, 여러분 선생님이 그 과학자 이름을 막 달달달달 외우게 보통 안 시키는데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과학자들이 나오거든요. 그 중 한 사람이에요. 베게너라는 과학자 이름은 꼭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베게너요. 자, 이분이 어떤 주장을 하냐면, 여러분 이게 대륙이 크게 하나로 뭉쳐있는 거를 초대륙이라고 하거든요. 초대륙? 초가 이제 저희 여러분 뭐 초신성, 뭐 초특급 할 때 그 초, 영어로 슈퍼라고 하는데 슈퍼맨 할 때 그 슈퍼요. 초대륙. 하나로 뭉쳐있는 거를 초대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베게너가 주장하길, 아, 이게 대륙이 하나로 뭉쳐 있다가 이게 나중에 갈라져 가지고 지금과 같은 분포가 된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뭘 근거로 그렇게 주장을 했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자, 베게너고요. 꼭 알아두시고, 이 베게너라는 분은 독일의 저기 과학자였어요. 독일의 이제 기상학자, 뭐 지구물리학자 이렇게 일을 했는데 보통 기상학자로 있었다가 저기 지질학에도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조사를 하던 와중에, 자, 결론부터 말할게요. 대륙이 움직인다는 대륙이동설을 주장을 하게 되는데 그 근거로 네 가지를 제시하게 됩니다. 대륙이동설의 근거로 네 가지를 주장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네 가지를 완벽하게 알아두시면 된다는 거. 자, 첫 번째는 뭐냐면요, 해안선 모양의 유사성. 자, 여러분 해안선이라는 게 뭐죠? 여러분 해안가라는 말 들어봤죠? 그 바닷가를 해안가라고 하잖아요. 그 육지와 바다가 만나는 이 선을 우리가 해안선이라고 해요. 자, 근데 여러분 이 모양을 보면은요, 이 해안선이 뭔가 퍼즐 맞추듯이 딱딱 들어맞지 않나요? 뭔가? 자, 요렇게요. 뭔가 딱 붙어 있다가 떨어진 느낌이 들죠? 베게너가 이렇게 주장을 한 거예요. 아, 뭔가 퍼즐처럼 해안선 모양이 유사하다. 여러분 이게 저기 수능 같은 거 볼 친구들은 요렇게 정확하게 알아두시면 좋아요. 여기 이제 아메리카 대륙의 요쪽이 이제 저기 동쪽이죠. 아메리카 대륙의 동쪽과 아프리카 대륙의 서쪽의 해안선이 잘 맞아 떨어진다. 요런 내용이 나옵니다. 자, 아무튼 간에 이게 이제 뭔가 근데 좀 그냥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잖아요. 그럴듯하긴 한데, 근데 어쨌든 근거 중에 하나로 일단 제시를 해요. 자, 근데 여러분 이거 넘어가기 전에 선생님이 좀 <laughs> 여러분이 기본 상식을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서 간단히 짚고 넘어가 볼게요. 이거 많은 친구들은 다 넘어가도 되는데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까봐. 자, 여기 지구가 동그라니까 여기랑 여기 이게 하나로 뭉쳐져 있는 거죠. 자, 이 큰 바다, 지구상에서 제일 큰 바다. 자, 요 부분을 뭐라고 하죠? 태평양이라고 해요. 태평양. 그래서 왜, 아, 마음이 태평양처럼 넓으시네요, 뭐 이런 말 쓰잖아요. 아무튼 태평양 아셔야 되고요. 그죠? 여기 우리나라랑 일본 있는 거 보이죠? 요쪽 넘어 일본 오른쪽 동쪽에 있는 큰 바다를 태평양이라고 하고, 태평양 한가운데쯤에 저기 하와이 있는 거 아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가운데 요 미국, 그러니까 아메리카 대륙과 이 아프리카, 유럽 요 대륙 사이에 있는 이 두 번째로 큰, 어떻게 보면 두 번째로 큰가요? 아무튼 태평양 다음으로 큰 바다, 이게 바로 대서양이라는 바다입니다. 여러분 나중에 저희 친구나 가족들이 저 대서양 저 위쪽으로 한번 놀러 가볼래? 이랬는데 대서양이 어디예요? 이러면 창피해요, 창피해요. 그래서 여러분 꼭 나중에 어른 돼서도 알아야 되니까 알아두세요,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인도잖아요. 요 인도 밑에 있는 또 큰 하나의 바다를 이제 인도양이라고 합니다. 인도양. 그래서 이 태평양, 대서양, 인도양, 그리고 저 북극 근처에 저기 북극해, 남극해를 합쳐서 5대양이라고 하죠. 자, 그리고 여기 미국인 거 아시죠, 여러분? 미국이랑 캐나다 있잖아요. 여기 캐나다. 자, 이 미국이랑 캐나다 여기를 우리가 아메리카 알죠? 아메리카 북쪽이니까 북아메리카 대륙이라고 하고요. 이 밑에 쪽 브라질이랑 페루 있는 쪽 있죠. 여기를 남아메리카라고 합니다. 남아메리카, 그죠? 남쪽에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는 뭐 아프리카 대륙인 거 여러분 아실 테고요. 몰랐던 친구들은 알아두셔야 돼요. 여기는 이제 유럽 있는 쪽이죠. 여기는 중동 국가들 있는 곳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러시아고, 그죠? 그리고 요 중국이랑 우리나라랑 뭐 몽골이랑 여기 있는 데가 이제 아시아잖아요. 러시아랑 합쳐서 아시아라고 하는데, 자, 여기를 보면 유럽이랑 아시아가 이렇게 분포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유럽이랑 아시아 더해서 유라시아 대륙이라고 한다는 거 여러분 알아두세요. 됐죠? 그리고 요 밑에는 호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저기 그린란드라는 또 땅이 따로 있어요. 자, 선생님이 지금 알려준 게 어떻게 보면 되게 기본적인 아주 <laughs> 상식이거든요. 과학을 공부 안 하는 친구들도 알아야 되는 상식인데, 이거를 뭐 평소에 세계에 관심이 없었으면 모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몰랐던 친구들은 뭐 창피할 거 없이 그냥 지금 알아두면 되고요. 알았던 친구들은 뭐 그냥 이게 나중에 또 내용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알려준 거예요. 자, 아무튼 간에, 자, 두 번째 증거는 뭐냐면요. 베게너가 그 화석을 또 연구를 합니다. 그랬더니, 자, 놀라운 사실이 있는데 여기에 발견된 화석이요, 요쪽에서도 발견되고요. 똑같은 화석이. 그리고 요쪽에서 또 발견된 화석이 여기에서 또 똑같이 발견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뭔가 화석에도 연속성이 나타났다는 얘기죠. 자, 근데 이거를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죠. 아니, 여기에 살던 애들이, 응? 이렇게 생긴 애라고 할까요? 이렇게 생긴 애들. 얘네들이 여기 살다가 이렇게 헤엄쳐 가가지고 여기에도 살고 막 이러다 죽었을 수 있지 않느냐. 여기에 살던 애들이 이렇게 생겼다고 할까요? 여기에 살던 애들이 이렇게 바다를 건너 건너 헤엄쳐갖고 여기로 가가지고 죽어갖고 화석이 된 거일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과학자들도 있었는데, 자, 이런 거예요. 지금 대표적으로, 자, 지금 사진, 그림 하나 보여줬는데, 여기에서 나오는 화석이 여기에서도 발견된다. 자, 이게 지금 메소사우루스라는 화석이거든요. 메소사우루스라는 화석인데, 이거 수능 볼 친구들은 요 이름 외워주면 뭐 편해요. 되게 메소사우루스라는 저 화석이 되게 유명한 화석이라서. 아무튼 얘가 뭐 예를 들면 뭐 강가나 뭐 요런 데는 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이 구조적으로요, 여기를 갖다가 이렇게 바다를 건널 수 있는 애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특히 베게너가 계속 조사를 해봤는데 이런 풀화석, 글로소프테리스라는 화석인데요. 뭐 여러분 이름까지는 외울 필요 없고요. 아무튼 이런 육지에 사는 바다를 헤엄쳐 갈 수 절대 없는 화석들이 이렇게 따로 떨어져서 발견이 돼요. 자, 그렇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원래 이렇게 대륙이 하나로 붙어 있어서 얘네가 여기에 이렇게 살고 있다가 나중에 이렇게 떨어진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 얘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대륙이 있었는데 얘네들이 이렇게 막 여기에 와 살고 있었는데 이게 나중에 대륙이 이렇게 쪼개지면서 얘네들이 여기에 그대로 화석으로 이렇게 남게 됐다. 여기서 헤엄쳐 간 게 아니고 이렇게 해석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게 두 번째 증거입니다. 화석의 분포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빙하의 흔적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남아메리카 밑에 쪽, 뭐 하여튼 요쪽, 아프리카 밑에 쪽, 인도, 뭐 하여튼 호주 요쪽 요 밑에 대륙의 그 남쪽 부분에 보면은 빙하의 흔적들이 발견이 되거든요. 이게 정말 좀 신기한 게 과거에는 여기에 빙하가 있었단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아, 여러분, 그리고 빙하의 흔적이라는 게 좀 뭔지 궁금해하는 친구를 위해서 선생님이 간단히 설명해주면, 예를 들어서 이 비스듬한 곳에 이렇게 빙하가 있으면 그 빙하 밑부분에 이렇게 바위 같은 자갈이나 바위 같은 애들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빙하가 천천히, 아주 천천히 오랜 세월 동안 미끄러져 내려가면서 이 빙하 밑에 있는 바위들이 요 밑에 스크래치를 내게 돼요. 그래서 요렇게 뭔가 빙하가 만들어낸 약간 스크래치? 요런 게 발견이 되거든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요걸 보고, 아, 여기 옛날에 빙하가 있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해요. 이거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빙하의 흔적이 발견이 되는데, 왜 이상하냐면 여러분, 빙하라는 건요 대부분 어디에 많이 있는 거죠? 남극이나 북극 이렇게 추운 데 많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인도 같은 것만 봐도 지금 남극에 있는 게 아니죠. 근데 빙하가 있었던 흔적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 이건 뭘 의미하냐면, 아, 과거에는 이 대륙이 추운 지방에 있었다가, 여기 남극 근처에 있었다가 얘가 대륙이 이동해서 이렇게 올라왔구나, 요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해되셨죠? 아, 물론 뭐 여기 자체가 옛날엔 추웠던 지방이었을 가능성도 있지만, 그렇죠? 아무튼 간에 그래서 요거를 다 이렇게 연결시켜 보면, 모아보면 이렇게도 해석이 가능하죠. 아, 얘네 대륙이 다 이렇게 남극 근처에 몰려 있었는데 나중에 이렇게 대륙이 움직이면서 지금 흩어진 거야. 이렇게 해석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요게 바로 베게너가 제시한 증거 세 번째, 빙하의 흔적입니다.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는요, 지질구조의 연속성이라는 건데, 여러분 그 지질구조라는 단어를 처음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지질구조라는 게 계속 나오는데, 지질구조라는 거는 뭐 정말 쉽게 유치하게 말하면 그 땅의 어떤 모양이나 특성? 약간 여러분 왜 구조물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 그 구조거든요. 지질학적인 구조, 그걸 지질구조라고 하는데, 그 땅의 모양, 뭐 종류, 뭐 요런 거를 지질구조라고 해요. 자, 근데 이 여러분 그 미국 동쪽에 보면은 에펠라치안이라는 산맥이 있고요. 그리고 요 유럽 서쪽에 보면 칼레도니아라는 산맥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비교를 해보면 되게 그 지질 구조가 굉장히 유사하거든요. 이 산맥 두 개가. 그래서 베게너는 요렇게 생각한 거죠. 아, 원래 이 땅이 두 개가 붙어 있을 때 이렇게 서로 하나였는데, 산맥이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었는데 대륙이 갈라지면서 지금 산맥도 이렇게 양쪽으로 갈라지게 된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이게 되게 연속성이 있어요. 되게 두 개가 이루어져 있는 암석도 비슷하고 모양도 비슷하고요. 자, 그래서 저기 수능 볼 친구들은 그냥 이름을 외워주면 좋은데, 여기 있는 산맥이 에펠레치안이라는 산맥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산맥이 칼레도니아라는 산맥이에요. 그래서 이름은 그냥 수능 볼 친구들은 외워두면 좋다. 그렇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 선생님 그냥 산맥의 연속성 하면 안 돼요? 뭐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것도 완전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지질구조라는 용어가 뒤쪽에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정확하게 지질구조의 연속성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됐죠? 자, 그래서 베게너는 이 네 가지 근거를 들면서 아, 하나의 초대륙이 대륙이 원래는 이렇게 하나로 초대륙을 이루면서 뭉쳐 있었는데 이렇게 나중에 흩어지게 되면서 지금과 같은 수륙 분포가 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자, 그 초대륙 이름을 뭐라고 이름 지었냐면 판게아 이렇게 짓습니다. 자, 요거 이름 꼭 알아두세요. 판게아 암기하셔야 됩니다. 자, 판게아, 베게너가 말했던 그 초대륙 이름이 판게아고요. 그리고 저 시험 볼 친구들은 또 요것도 팁이에요. 이게 여러분 그 지도 나왔을 때 약간 이 땅콩 모양으로 <laughs> 이렇게 대륙이 하나로 뭉쳐 있잖아요. 그럼 거의 99% 판게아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팁이거든요. 땅콩 모양으로 대륙 하나 뭉쳐 있으면 그냥 판게아 이렇게 알아두면 나중에 문제 풀 때 되게 편할 거예요. 자, 물론 아무 근거도 없이 그냥 무조건 판게아 하면 안 되겠지만, 자, 그래서 베게너 결론.
첫 번째, 복습해볼까요? 복습? 자, 첫 번째 뭐요? 아까 해안선 모양의 유사성. 여기 해안선 두 개가 이렇게 비슷하다. 그래서 붙어 있다가 떨어진 게 아닐까? 자, 두 번째 화석의 분포. 이게 화석이 멀리 떨어진 곳에서 헤엄을 칠 수 없는 애들인데 똑같은 화석이 발견이 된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요? 빙하의 흔적. 아니, 이게 추운 지방도 아닌데? 빙하의 흔적이 발견된다? 얘네가 이렇게 남극에 뭉쳐있다가 지금 움직여서 따로 떨어진 게 아닐까. 자, 마지막 네 번째는 뭐였죠? 지질구조의 연소성. 자, 대표적으로 이 미국 동쪽에 있는 애팔래치안 산맥이랑 요 유럽, 여기 스코틀랜드인데 그냥 유럽이라고 아시면 돼요. 유럽 서쪽에 있는 칼레도니아 산맥. 자, 얘네들이 뭔가 연속적이다. 그래서 하나로 이어져 있다가 떨어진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했고, 하나로 뭉쳐 있을 때, 대륙이 하나로 뭉쳐 있을 때 그거를 우리가 판게아라고 베게너가 불렀다는 걸 우리가 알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네 개를 반드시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여러분 그리고 선생님이 좀 강조하고 싶은 게 있는데, 대륙이 이동했다는 증거는요, 이제 과학기술이 발전해가지고 굉장히 많아요. 엄청나게 많은데 베게너가 주장한 건 이거 4개가 끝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문제 풀 때 조심하셔야 되는데, 베게너가 제시한 증거가 뭐냐면 다른 증거 생각하면 안 되고요. 요거 4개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됐죠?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 4개 꼭 알아주시고요. 자, 그래서 베게너가 이렇게 4가지를 주장을 하니까 과학자들이 그럼 맞네. 그럼 대륙이 움직였나 보다 하고 받아들인 게 아니고 받아들여지지 못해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뭐 일단은 여러분은 그냥 뭐 대륙이 움직여서 뭐 부딪히기도 하고 갈라지기도 하고 하면서 지진도 나고 화산도 나고 어디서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왜? 여러분은 교육을 받으셨으니까요. 근데 옛날 사람들 입장에서는요, 이 땅이 움직인다는 거는요, 정말 상상을 못할, 믿을 수가 없는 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과학자들이 쉽게 받아들여지지 못했죠. 자, 그리고 확실하게 결정타가 있었는데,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데요. 베게너가 대륙 이동의 원동력, 그러니까 과학자들이 그러면 대륙이 왜 이동하는데? 물어봤는데 베게너가 거기에서 정확한 뭐 하여튼 뭐 다른 썰을 얘기하긴 했는데 정확하게 설명하지, 명쾌하게 설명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확실한 증거가 없으니까 과학자들도 당연히 더욱더 받아들여질 수가 없었겠죠. 자, 됐죠? 그래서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대륙 이동설이 받아들여지지 못한 이유, 대륙 이동의 원동력을 명쾌하게 설명하지 못했기 때문에. 근데 이제 현대 들어서는 이게 맞는 말로 된 거죠. 대륙이 결국엔 이동하는 걸로 밝혀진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 그 베게너의 대륙 이동설은 하나 둘 점점점 기억 속에서 잊혀지게 돼요. 그러다가 이제 1930년, 그러니까 베게너가 그걸 주장한 다음부터 약 17년 정도가 지난 뒤에 홈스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자, 홈스라는 사람이 이 베게너가 주장한 게 그럴듯해 보였던 거예요. 그럴듯해 보였는데 뭐를 설명 못했던 거예요. 대륙 이동의 원동력, 그러니까 대륙이 왜 움직이는데, 그래서 그거를 설명 못했었으니까 홈스가 그거에 대한 이론을 세워요. 아, 대륙이 이동하는 이유는 맨틀이 대류해서야. 맨틀이 대류하니까 대륙이 움직이는 거야. 그렇게 주장을 하는데 이게 바로 맨틀 대류설입니다. 맨틀이 대류한다는 썰이에요. 뭐 쉽죠? 이론 이름이 너무 쉬워요. 자, 그래서 그 홈스가 주장한 걸 지금 얘기를 해보면 맨틀이 말 그대로 대류를 한다는 건데, 자, 선생님이 대류가 뭔지 다시 한번 복습을 시켜줄게요. 자, 대류라는 건 뭐냐면요, 어떤 저기 밀도가 큰, 빽빽해갖고 밀도가 큰 물질들은 밑으로 내려가고, 밀도가 작은 가벼운 애들은 위로 올라가고, 그러니까 정말 유치하게 표현하면 무거운 건 밑으로 내려가고 가벼운 건 위로 올라가고 하면서 물질이 섞이는 걸 우리가 대류라고 하죠. 그래서 온도로 예를 들면 여러분 그거 기억날 거예요. 뜨거운 공기, 뜨거운 물은 밀도가 낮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죠. 그 다음에 차가운 공기, 뭐 차가운 물은 밀도가 높으니까 밑으로 내려가죠. 자, 그런 것처럼 이 예를 들어보면 냄비 한가운데 이렇게 불을 지피면요, 여기가 제일 뜨거워지니까 가운데는 물이 올라가게 돼요. 그리고 옆으로 가면서 이제 물이 식어가지고, 그죠? 요쪽 바깥은 좀 차가우니까 식을 거 아니에요. 차가워져서 내려가고, 이렇게 막 여러분 라면 끓이면 막 부글부글 하면서 막 와, 막 섞이잖아요. 이게 바로 대류잖아요. 그죠? 여러분 열기구 생각하면 될 거예요. 그 열기구 원리가 여기다가 불을 지피는 이유가 뭐죠? 여기 안에 있는 공기를 뜨겁게 만들어서, 자, 뜨거우면 가벼워지니까, 다르게 말하면 밀도가 작아지니까 위로 붕 하고 올라가죠. 그렇게 대류를 한다는 거죠. 그런 것처럼 맨틀도 이렇게 대류를 하고 그 맨틀 위에 둥둥 떠 있는 이 대륙이 막 움직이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한 게 바로 홈스의 맨틀 대류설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근데 어쨌든 맨틀은 고체잖아요. 고체인데도 대류할 수 있는 이유는 뭐죠? 그 첫 시간에 배웠죠. 자, 고체인데도 대류할 수 있는 이유는 그 맨틀이 유동성이 있기 때문이죠. 그 치즈 생각하라고 했어요. 치즈는 고체인데도 약간 막 움직일 수 있잖아요. 아, 물론 맨틀이 치즈처럼 말랑거리는 건 아니고요. 자, 뭐 그래서 맨틀도 고체다 보니까 뭐 천천히 이렇게 대류를 하는데, 자, 맨틀이 대류한다는 건 맨틀의 어떤 부분은 뜨겁다는 얘기죠. 맨틀 중에서 뜨거운 부분이 있다는 얘기인데, 아, 그러면 맨틀이 왜 뜨거운지 그거에 대해서 홈스가 하나를 생각을 해내요. 자, 그게 뭐냐면요. 바로 요건데요. 아우, 이름도 정말 더 러브게 어렵죠. <laughs> 방사성 원소의 붕괴열. 이거를 뭐 자세히 설명하면 너무 화학 시간이 될 것 같아서 선생님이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면, 이게 쉽게 말해줄게요. 이 지구상에 뭐 여러 가지 원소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좀 불안정한 원소들도 있어요. 이 불안정한 원소들은 안정한 원소로 바뀌려는 성질을 갖고 있는데, 이 불안정해가지고 막 안정하게 바뀌려는 이 불안정한 원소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요, 방사성 원소라고 부릅니다. 방사성 원소. 됐죠? 이 방사성 원소는 불안정해서 안정하게 바뀌어요. 대표적으로 이 우라늄 238이라는 물질은요, 굉장히 불안정하거든요. 그래서 납으로 이렇게 바뀌어요. 그래서 이 우라늄 238 같은 물질들을 방사성 원소라고 하는데, 얘가 바뀌는 거를 뭐라고 하냐면 붕괴한다고 해요. 붕괴. 그래서 아, 방사성 원소가 붕괴한다. 근데 그 과정에서 뭐가 나오냐면 열에너지가 나오는데, 자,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합쳐서 방사성 원소의 붕괴열 이렇게 부릅니다. 자, 됐죠? 자, 다시, 다시 여러분 이거 어려운 게 아닙니다. 쉽게 생각하셔야 돼요. 쉽게. 여러분이 처음 배우니까 좀 낯설 뿐이지 별거 아니에요. 자, 다시. 자, 우라늄 238처럼, 이거 238 안 외워도 돼요. 자, 우라늄처럼 불안정한 물질들, 자, 이런 물질들을 방사성 원소라고 하는데, 자, 얘가 납으로 이래, 안정한 애로 바뀌는 걸 우리가 붕괴한다고 하는데, 자, 방사성 원소가 붕괴하는 과정에서 뭐가 나온다? 열이 나온다. 그래서 그걸 우리가 방사성 원소의 붕괴열이라고 한다. 그리고 이 열 때문에 맨틀에서 뜨거운 부분이 있는 것이다. 이렇게 홈스가 주장을 합니다. 자, 됐죠? 간단해요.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방사성 원소에 대해서는요, 나중에 뒤쪽에서 조금 더 자세히 나와요. 아주 자세히는 아니고요. 이걸 아주 자세히 다루면 이제 좀 너무 화학 쪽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간단히 또 나오는데, 일단 지금은 이것만 알아두세요. 자, 그래서 결론. 맨틀 대류설. 자, 맨틀이 이렇게 대류를 하는데, 자, 맨틀이 대류가 이렇게 상승하는 곳이 있어요. 상승하는 곳이 있고요. 자, 맨틀 대류가 상승하는 곳은 어떻게 될까요? 이 대륙이 요로 이렇게 이동하면서 서로 찢어지게 되겠죠? 아, 그러면서 이렇게 새로운 해양이 만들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거꾸로 맨틀 대류가 이렇게 밑으로 하강하는 곳은, 자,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니까 대륙도 요거 따라서 요렇게 요렇게 이동하면서 부리치기도 하면서 이렇게 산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홈스가 주장을 합니다. 됐죠? 다시. 대륙이 이렇게 맨틀 대류가 상승하는 곳은 이렇게 새로운 바다가 이렇게 원래는 대륙이었는데 바다가 갈라지면서 이렇게 만들어지기도 하고, 아니면은 맨틀 대류가 이렇게 하강하는 곳은 이렇게 대륙끼리 부리쳐가지고 이렇게 산맥이 만들어지기도 한다. 이렇게 산 생겼죠? 이렇게 홈스가 주장을 하는데 이게 또 나중에는 결국 맞는 말로 밝혀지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홈스의 맨틀 대류설은 과학자들한테 인정받지 못했어요. 왜냐하면은 맨틀이 대류한다는 게 되게 그럴듯하긴 한데 그 당시에는 과학기술이 많이 좀 발달이 안 돼 있는 시기였기 때문에 맨틀 대류가 일어난다는 어떤 그 증거 아니면 관측 자료 요런 게 부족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썰로만 묻히고 넘어가게 되죠. 그러니까 만약에 저기 베게너가 요걸 알았으면은 또 맨틀 대류로 설명을 했을 테지만 베게너도 몰랐고 홈스도 그냥 추측만 할 뿐이고 요렇게 넘어가 버린 겁니다. 됐죠? 그래서 아무튼 요 맨틀이 대류하면서 저기 뭐 산도 생기고 바다도 생기고 이렇게 간다. 근데 왜 맨틀이 대류할 때, 자, 대류를 한다는 건 뜨거운 부분이 있다는 건데 왜 뜨겁다? 방사성 원소 붕괴열 때문에 뜨겁다. 이렇게 여러분이 요 정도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맨틀 대류하는 걸 그냥 저기 저 컴퓨터 그래픽으로 그냥 표현을 한 건데요. 자, 여러분 좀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맨틀이 뭐 실제로 이렇게 빨리 대류하진 않아요. 그랬으면 여러분 그 대륙끼리 막 움직이고 막 난리 났겠죠. 막 부리치고 빠르게 움직이고. 이게 맨틀이 고체다 보니까 뭐 과학자들 말로 정확히 밝혀진 건 없는데 1년에 1, 2cm? 상상이 가네요. 1년에 1cm에서 2cm 정도 굉장히 천천히 대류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대륙이 움직이는 게 무슨 막 뭐 몇십 년, 뭐 몇 달 만에 되는 게 아니고 거의 막 몇억 년, 몇십억 년에 걸쳐서 천천히 이렇게 대륙이 움직이게 되는 거죠. 자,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선생님이랑 같이 대륙이동설이 등장한 것부터 맨틀 대류설까지 배워봤는데요. 자, 오늘 배웠던 내용 뭐 그렇게 많이 어려운 건 없죠? 이해 안 되는 친구들 있으면 다시 들어주시고요. 자, 그럼 오늘 또 중요한 한마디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베게너의 대륙 이동설이 받아들여지지 못한 이유는 대륙 이동의 원동력을 명쾌하게 설명하지 못하였기 때문이다. 요거 여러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대륙이동의 원동력, 막 여러분의 삶의 원동력 이런 거, 삶의 원동력이 여러분 혹시 뭐 게임 이런 건 <laughs> 아니죠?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자제하셔야 됩니다. 자제. 자, 원동력을 설명하지 못했기 때문에 다 알아두시고요. 자, 그럼 이제 다음 시간에는 자, 우리가 벌써 이론 두 개 배웠어요. 대륙이동설, 맨틀 대류설. 그 다음에 이제 해양저 확장설 하나 남았는데 그거 배우기 전에 그 탐사기술 아까 발전했다고 했잖아요. 그 해양 음향측시법 같은 그 탐사기술, 그거에 대해서 선생님이랑 같이 또 배워봅시다. 자, 다음 시간에도 신나게 화이팅 합시다. 고생 많으셨습니다.